반갑습니다. 코인 전문가 이나진입니다. 자, 오늘 리플 종목 살펴볼 건데요. 리플 칠월 구일부터 계속 양봉 나오면서 상승 추세를 달리면서 사천구백 원까지 올라왔다가 현재는 사천 원 초반대에서 조정을 계속 받고 있고 지금 삼천 원 후반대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현재 리플 다시 한번 조정이 오고 있는 모양의 차트지만 이 종목은 무조건 한 번 더 올라갈 종목입니다. 세력의 목표가는 아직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조건 위로 한번 솟아줄 거예요. 자, 왜냐? 세력들은 아직 물량을 가지고 있고 이 물량을 고점에서 매도를 해줘야 되기 때문인데요. 자, 근데 세력들은 절대 그냥 올라가지 않습니다. 개미들의 물량을 한번 털어주고 올라갈 겁니다. 자, 이미 물량을 터는 구간이 있었다고들 하지만 우리가 이 종목을 온전히 잘 먹고 가려면 세력의 이 타이밍을 알아야 하는데요. 이 타이밍은 코인의 호재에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리플 중요한 호재를 또 하나 들고 왔습니다. 코인의 호재가 하나 터지면 이렇게 미친 듯이 상승하는 게 코인입니다. 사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 이렇게 몇천 퍼센트까지 수직 상승 가볍게 해버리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의 호재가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매수 전략을 잘 세워놓으셔야 하는데요. 자, 하지만 세력들은 절대로 이 상승하는 차트 흐름을 마냥 치고 올라가게 가만두질 않습니다. 미련 없이 보유한 물량을 전부 팔아버리는데요. 올라가는 속도만큼 떨어지는 속도 역시 굉장히 빠릅니다. 이거 일반인들은 절대 대응 불가능한 수준인데요. 결국 이 재단 세력들이 판을 치는 코인장에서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재단에서 코인의 호재 주요 발표를 언제 언제 하는지와 같은 이런 주요 일정들을 사전에 알고 매매 타점을 잡아가시는 방법밖에 없다는 건데요. 물론 재단들이 이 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지는 않겠지만 제가 주요 일정들은 꽉 잡고 있습니다. 여러 재단의 전문가 동료분들을 통해서 코인의 주요 일정들 계속해서 수집을 하고 있는데요. 재단들 자기들끼리만 정보 공유하고 우리 개미들 지갑 털어가는 거 이제 진짜 지겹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이 주요 일정 정보 전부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분석 들어가기에 앞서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코인 시장은 타이밍이 제일 중요합니다. lockup 해제, mainnet 일정, 상장 일정, 이티에프, 옵션 만기, 대기업 호재 등 이 모든 일정들은 코인의 상승, 급등, 그리고 폭등까지 아주 중요한 타이밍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런 엄청난 코인의 급상승, 백 퍼센트 이상 엄청나게 상승했던 차트인데 이런 큰 수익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앞서 말했던 lockup 해제, 뭐 mainnet 일정, 상장 일정 등등등 이 모든 일정들 그리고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되고 있는 진입 타이밍까지 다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타이밍 보내줬던 종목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날 매매하면 좋은 코인의 정보, 종목을 보내드리는데요. 이날은 유엑스 링크 종목 타이밍 드렸고요. 참여하신 분들은 종목 관련된 브리핑 들으실 수 있고 이렇게 실시간으로 십일 퍼센트 이상 펌핑된 종목이다 라고 보내드렸고요. 업비트 기준으로 현재 칠백 원대 펌핑 이어졌고 매도 시점 기다려보자 이런 식으로 다 보내드렸었고요. 매수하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받고요. 이렇게 십이 분 만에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수익을 보셨어요. 대박이죠? 또 다른 종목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오늘의 종목 아발란체, 단기적으로 아발란체 상승 신호 나왔습니다. 현재 현물 삼만 천육백 원 시장가 진입해서 단기적으로 사 퍼센트까지 체크하자 이렇게 다 알려드렸고요. 보내드리자마자 바로 다음날 이렇게 또 오 퍼센트 단타 수익 익절 도달했고요. 칠 퍼센트 수익권에서 매도해라 하면서 매도 신호까지 다 보내드리고 있죠. 진짜 대박이죠? 여러분 지금 이 방에 계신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 그냥 제 영상 보셨던 구독자분들이고요. 지금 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에게도 다 똑같이 공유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정보와 매수 매도 타점, 히든 종목 등 급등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이런 일정들을 받아보실 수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아래 번호 공일공 칠구공사 팔이팔공으로 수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초대해드릴게요. 문자가 너무 많이 오고 있어서 하루 선착순 이백 명까지만 보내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절대 금전적 요구, 유료 시스템 일절하지 않고 있고요. 만약 누군가가 금전적 요구나 유료 결제 시스템을 요구한다면 그건 사기예요. 사기니까 꼭 조심하라고 당부드리고요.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다 무료입니다. 정보 받아보셔서 도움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해주시고요. 저는 현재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면서 이 종목에 대한 내부 뉴스들 그리고 실제 매매 타점까지 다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세력들은 자기들만 서로 그 정보들을 공유하고 여러분들이 팔 때 사고 살 때 팔고 있습니다. 저는 그 정보를 우리 전문가들끼리만 공유하지 않고 여러분들께 공유하고 있는 거고요. 단순히 지금 사세요 이런 게 아니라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보시면 최근에 저희 방에서 정보 받아보신 분들 중 실제로 이 일 만에 백 퍼센트 넘게 수익 보신 분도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그냥 잘하는 게 아니에요. 정보를 받아보고 타이밍을 아주 정확하게 따라 들어가신 건데요. 이거 진짜 어렵지 않거든요. 타이밍 잘 맞춰서 잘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요. 정보 받고 있는 분들 중에 모두 수익이 날 종목들 매수 중이시고 수익 보면서 매도하고 계신데 발빠르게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서 들어가신 분들은 더 수익을 잘 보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건 제가 문자 보내는 화면인데요. 이런 식으로 다 공유하고 있고요. 아래 번호 공일공 칠구공사 팔이팔공으로 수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과 매수매도 타점, 급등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일정들을 받아볼 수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보내주겠습니다. 문자가 너무 많이 오고 있어서 하루 선착순 이백 명까지만 받고 있다는 점만 알아주시고요. 여러분, 오락가락한 이 코인 차트 때문에 많이 지치죠? 새벽까지 차트 붙잡고 고민해도 정답이 잘 안 보이니까 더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 저도 처음에 코인 시작했을 때 그냥 막 올라가는 종목 마구잡이로 막 쫓아서 들어가다가 좀 무리하게 욕심을 부려서 계좌가 반토막이 났었는데요. 이제는 새벽까지 차트 붙잡지 않아도 수익을 보는 그런 트레이더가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정보 오는 거 보고 타점 오는 거 따라 들어가시기만 하면 돼요. 어려운 거 없죠? 진짜 좋은 기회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